따라서 하는 건데 악보를 조금 보니까 이거를 보고 제가 저기 목사님이 언제 한번 주신 거라 이거 집에서 연습을 했어요.
이제 한국 가서도 교회 가야지.
네. 그게 이제 제가 노래를 하면은 이걸 한번 같이 불러주시면은 더 감사하겠는데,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그거를 몇 페이지, 458페이지인데요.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예. 예, 제가 키를 A 키만 갖고 왔어요. 그래서 원래 키는 G 키라고 하는 것.
우리가 쫓아갈게.
A 키를 혹시 바꿀 수 있겠, A 키를 바꿀 수 있죠? 아, 그러면 바꿔갖고 같이, 예?
먼저 시작하세요.
예.
제가 마이크를 들고 있어요.
아니요, 제가 원래 이렇게 다니면서 봉사를 하고 있던 거라.
원래 그렇게 하신대요. 프로페셔널이야.
복싱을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쁨으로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강력하게 비치고 번성하는 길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외치고 속속 영웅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